부부관계가 아무리 좋아도 여자는 매일 자기 전에 꼭 이 일을 해야 합니다. 인삼, 아교, 연을 한 달 동안 드셔도 저는 이 무화과를 일주일만 먹었는데 피부가 투명해졌어요. 매일 아침 공복에 두 알씩 드세요. 이 세 번 찌고 세 번 말린 무화과를요. 미온이면 서둘러 드시고 기온이면 지금 당장 드세요. 전라남도에서 구월에 수확한 당도와 수분이 가장 완벽한 두 번째 수확기에 자색 껍질 무화과를 엄선해 세 번 찌고 세 번 말리는 전통 방식으로 제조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무화과는 천연 알칼리성 식품으로 특정 활성 성분과 플라보노이드, 아미노산, 철분 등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합니다. 기름지고 짠 음식을 자주 먹고 늦게 자는 분들에게 특히 좋으며 특히 아침 공복에 드시면 효과가 더 뛰어납니다. 그래서 저는 집에 개별 포장된 제품을 많이 비축해 두었어요. 한 입 베어 물면 부드럽고 달콤하며 과육이 두툼하고 쫄깃한 식감이 일품입니다. 달콤한 과육이 부드러운 과즙과 어우러져 설탕이나 첨가물을 전혀 넣지 않았음에도 달콤하면서도 느끼하지 않아요. 한번 맛보면 한 박스를 다 먹을 때까지 멈출 수 없을 정도로 맛있어 손가락까지 빨게 됩니다. 중년이 되셨거나 특히 가정에 노인이나 아이가 있는 분들은 꼭 많이 사두세요. 아직도 시중에서 작고 마른 적은 무화과, 건과일을 사는 분이 계실까요? 저희는 전라남도 무화과 재배단지 직영업체로 모든 무화과 건과일은 방금 따낸 신선한 통 무화과를 즉시 건조해 만듭니다. 연간 단 이십여 일만 판매하며 첫 입에 드시는 순간 놀라움을 느끼실 겁니다. 전라남도 원산지 직배송이며 이번 시즌 판매가 곧 마감됩니다. 절대 놓치지 마세요.